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방금 고프로 그 신청했던 그, 그 카메라가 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까 앞에 동영상에서 언박싱을 했는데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먼저 여기는 어, 이것도 같이 샀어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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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그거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하는 거, 그것도 따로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어, 나사처럼 생긴 거. 자, 지금 설명서가 어, 안 봤는데 설명서대로 한번 어, 실행을 해서 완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어, 여기는 지금 케이블 배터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그냥 배터리하고 지금 디에스엘알이라고 이거 한 개 산 거 있었잖아요. 그거랑 같은 건지를, 같은 배터리인지는 제가 모르겠었는데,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보고 배터리가 맞는지를 어, 확인해 볼게요. 어, 근데 이제 여기 하나 여, 여러분들이 알, 알만한 팁은 그 네이버 쇼핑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냥 그 정품을 판매하면서 액세서리 같은 것도 같이 이렇게 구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하나하나 사려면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어, 통째로 되어 있는 이런 패키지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 신청을 해서 지금 일단 받았습니다. 자, 와, 너무 지금 고가라서, 제가 생각하기엔 고가라서 지금 배터리가 조금 일반 배터리하고는 다르네요. 자, 다른 배터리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배터리는 지금 이렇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디에스엘알이라고 이거 왔다 그랬잖아요. 디에스엘알 배터리는 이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는 거는 이거고, 어, 크기가 좀 다르고 배터리가 다르네요. 어, 저는 만약 배터리가, 배터리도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가 비싸면은 그 여기 있는 거랑 안 사고 이렇게 하려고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리려고 했더니 그 배터리가 좀 다르네요. 어, 그래서 고프로 배터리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반 배터리랑 다른, 다른 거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아까 특별한 거는 조금 하나 보여드린다면, 어, 여기 보면 음, 뭐야, 이거 지금 마이크 넣는 이거 통인 것 같거든요. 이거 뭐 할 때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달, 달고 마이크 안에 넣어가지고 이, 여기 어, 제품 같은 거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상하게 생겼죠? 어, 그거가 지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여기 보면 지금 그거 저 케이블, 케이블 나사 같은 거 이런 거 각종 이렇게 여기 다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여기 거 이렇게 다 있거든요. 자, 이런 레이, 나사 어떻게 끼우는지를 제가 지금 설명서를 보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일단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거 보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음. 자, 이거 카메라 뭐 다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뭐 연결시킬 때 이렇게 하는 건지 이거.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어, 또 이런 나사 같은 것들. 아, 여기 지금 이거는 들고 다니는 이거 이제 허리 내 차거나 아니면은 이거 들고 다닐 때 하는 이런 건가 봐요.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것까지 필요 있을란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큰 거, 큰 거 이렇게 이렇게 다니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와, 열여섯 가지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어, 지금 들어가 있는 이거 카메라 넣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케이스. 응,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너무 좋게 돼 있죠. 뭔지를 일단 설명서를 한번 들어, 들어야 될 것 같고, 자, 이겁니다. 이거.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음, 이거 뭐 씌우는 거, 이런, 이런 거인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자, 이거. 그 다음에 다른 연결, 뭐, 브라켓이라 합니까? 어, 이런 것들이 많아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연결하거나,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짚거나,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는 일단 제가 하나하나 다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것들이 왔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큰 지금 카메라 있죠? 카메라. 어, 카메라는 한번 이거 볼 거예요. 이렇게 지금 왔네요. 음, 왔고, 여기를, 음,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이걸 보려면, 이걸 뜯어야 될런지를 모르겠는데, 고프로, 여기 보세요. 고프로 세븐. 이렇게 왔죠. 이게 최신 그 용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음, 아이고, 너무 지금 보세요. 꼼꼼하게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음, 아유, 고프로. 이게 뭐가 고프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보세요. 와, 이게 아, 안에 이제 사용 설명서인 것 같아요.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이게 프로, 이제 카메라. 카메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게요. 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케이블 같은 거 이렇게 연결하는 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연결하는 거. 연결하는 거. 와, 이거, 이거 내가 다 할 수 있을란지. 이거는 그, 그, 그 고프로 카메라 안에 그, 그거 같아요. 그 배터리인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어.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먼저, 음, 음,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란지를 모르겠지만, 자, 현재로서는, 어, 지금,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씌울 수 있게끔, 어, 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어, 조립해보고 완성품을 여러분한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어, 여태까지 제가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말들 안 드렸는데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꼭 해야지 사람들이 들어온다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모르는 거 지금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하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